마다 바뀌죠. 목표는 네 발만 온전하게. 예, 킬딸 같은 거 굉장히 싫어합니다. 아, 이거 어디 가지? 아니요, 183 지금은 안 팔아요. 원래 10탱이었는데 지지난달인가? 그러다 그때 패치하면서 요 183이 없어지고 배저가 들어왔어요. 배저가 들어오면서 이미 기존에 183 가지고 있던 사람 탱크를 골탱으로 만들어줬어요. 판매하는 게 아니에요. 이건 이제 못 구해요. 이것 때문에 있는 자경 없는 자경 다 썼죠, 전. 이거하고 또 뭐였지? FV215B. 걔도 골탱 되죠. 10tier heavy. 아차, 우리 언덕을 쏴줘야 돼. 한 방만. 나 준비됐어요. 야, 그렇게 하면 안 되지. 머리 가리지 마. 적 중형을 머리통 가릴 것 같아. 그라제. 가자. 1169. 그는 장했습니다. 훌륭했어요. 자주포는 이미 쌌고. 아, 좋아. 역시 한 방만 잘 쏘면 돼. 50100 이쪽 나올 거야? 나왔네. 아, 이런. 로레인이다. 자, 튀자. 작전상 자주포가 날아올 때가 됐기 때문에 숨었어. 일단 이제 숨고 충분히 스팟을 지우고, 예. 로레인 이제 탄 빠졌지. 여기 뚜껑 뚜따. 자, 여기 얼굴 내미는 애. 뚜따를 치웠습니다. T34 안 보이고, 카라방. 아, 시체가. 거기 좋아. 1055. 슈마 홀라당 벗겨졌습니다. 아주 오늘 쾌적해. 자, 이제 두 방 남았어. 미션까지 두 방. 아, 50100 딜 너무 폭딜하는데? 아, 지금 싸줬어야 되는데, 50100. 아, 제 킬딸 치러 왔을 때 잡아야 되는데. 한 번만 더 나와봐. 형, 넌 원샷이다. 뚜껑 지나가는 것도 괜찮아. 푸하하하하하. 쾌청한 월요일 아침. 아, 아침 지났구나. 네, 라인을 파괴했습니다. 이쪽을. 자, 이제 저쪽 라인을 도와주자. 200이 혼자서 외로운, 뭐 자주포 쏘면 어쩔 건데. 자, 이쪽을 지원해 주겠습니다.
아이고. 형, 보여, 보여, 보여. 거기 잠깐만 있어봐. 조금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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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조금만. 이거 어떠냐? 훅 가죠? 성공했네, 성공했네. 야, 200 빠져봐. 형이 쏴줄게. 121 정도 내가 날린다. 그렇지. 아, 트랙 나갔어? 1200. 자, 이제 작전상 뒤로 빠지면서 정면을 보여주면서 도탄을 내고 벽으로, 이건 맞아줘. 오, 웬 도탄? 있을 걸 맞았네. 아, 자주는 무시해. 자, 이제 내가 니네 쏠 거야. 이쓰리 탄 빠졌지? 와. 나나나, 나나나. 자주포 온다. 자주포 날라온다. 14초. 이게 어디서 사고가 복질이야? 겁을 안 먹네. 정면을 쳐다보는데. 네, 밥값은 다 했습니다. 6500딜. 이 정도면 뭐 최선 다 했죠. 좀 빨리 정리해줬어야 되는데 아쉽네. 나이스 아티. 아, 우리 불쌍한 올라탄 거야? 사고가? 아, 장전 중이구나. 나 같으면 사고 먼저 킬하겠다. 클립 있으면. 어우, 같이. 로레인 피가 많으면 역전 가능하고. 없네. 역전은 힘드네. 크람방이 세다야. 트랙을 날려. 끝. 게임 끝. 자주포 무섭겠다. 정면으로 막 클리포가 달려오는데. 아니, 이게 자주포가? 뿜. 그래. 딜교 좋아. 탁월한 초이스야. 뭐 그리 가도 죽잖아. 네, 최선을 다하는 우리 로렉이. 얘 장전 시간이 8tier면, 네. 로렉이 좀 빠른데? 20몇 초인데. 안 되겠다? 미안하다, 안 되겠다, 야.
<clears throat> 네, 요번에는 저 혼자 잘 탔습니다. 예, 꿀 뽑았습니다. 왔다리 갔다리 하면서. 아주 좋아. 6500딜. 어우, 크람방 5000딜. 이놈 장난 아니네. 아까 헤비 잘 쏘더라.